이공이사 경남국제 아트페어. 아름다운 자연, 아름다운 flower. Flower를 자동차에 대입했어요. 네. Beautiful car. Beautiful flower car. 네. 예, 작가의 독창성으로 보면 되죠. 이 부분 역시나 이 차가 운행되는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어요. 그죠? 어, 이 flower가 자동차에 대입됐다는 거죠. 네. 음, 이러한 작가의, 예, 독창성이, 예, 멋진, 네, 아트의 연장이죠. 네, 선생님 작가세요?
아. 네.
오, 네네. 제가 가-, 유튜브에 가끔씩 올리는데, 네, 제가 좀 유명한 작가분들도 올리고 그래요.
네. 네.
그 이제 간단하게 제가 길게는 못하고, 네, 우리 선생님 이 작품 언제부터 하셨어요?
뭐를 작업을?
네네.
음, 뭐 차만 원래 제가
아니, 모든 작품.
한 삼십오 년 정도?
어, 네네.
네.
예. 오, 이렇게 아름다운 거 놀랐어요. 왜냐하면 자동차에 또 대입했다는 그게 또, 네네.
<laughs>
<laughs> 아, 예.
네.
이거는 지-, 직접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제가 직접 다 했어요.
운행해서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네.
어디 계시는데?
마산.
마산?
네.
마산에 우리 선생님 여성 작가 회원이세요?
아, 저는 어디 가입을 안 했어요. 협회에도 가입이 안 돼 있고, 아니, 전 그런 거 싫어해가지고 그냥 혼자서 그런 작업하고 있어요.
오, 그러세요? 아, 아, 저는 여성 작가 회원인데.
아, 네.
네.
반갑습니다.
오, 네. 멋집니다. 예. 저는 인체에다가 대입해서 이제 입체 설치, 인체를 직접 이제 제가 톱으로 나무를 썰어서, 예, 그, 그렇게 거기다 대입해서 한 지가, 아, 보자, 한 이십 년, 이십 년 좀 넘었어요.
음. 음. 어. 음, 네.
그래, 입체를 좀 안 하거든, 그 이후로. 근데 선생님 작품 보고 내가 너무나 놀랬어요.
왜요?
예. <laughs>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 꽃을 자연과 현, 현재 진행형 어떤 그 과학과의 대화, 그죠?
음, 그렇죠.
어, 그게 접목.
예. 네네네.
예, 그렇잖아요.
<laughs>
그게 중요하거든.
예.
예. 좀 더 뭐 똑같은 아트 하는 것보다 뭔가를 이렇게 대입해서 하시는, 예.
<laughs>
이게 이제,
지금 제 그림의 주제가 아, Festival of Flowers.
응?
꽃, 꽃의 축제.
네. 네네.
예.
네. Festival Flowers.
Of Flowers.
예.
예. 그러니까 저 그림과 차의 그림이 같이 조합돼요.
음. 그러니까, 예. 이 아트의 영역이 현대 문명과, 예, 예, 대입이, 예, 너무나 아름다워서,
예, 이, 이, 이렇게 차에 작가가 직접 그린 건 차에 작가가 자기 작품을 직접 그린 건 아마 세상에서 없을 거예요.
응? 예. 네. 그러니까 작가가 그린 건 아니고 상업적으로 그린 거는 봤어요.
아, 그런 거는 많아요.
예, 유치원 차나 이런 거.
그런 거는 예예예. 그 이제 wrapping 하듯이 뭐 그 스프레이로 해가지고 작업하는 그런 건 있어요.
네. 음, 음, 음. 네네.
애니메이션 같은 거 하는 거.
직접 운행하는 차다, 그죠?
음.
어, 전시용이 아니고, 네.
<laughs>
아우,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좋은 걸 보여주셔서 작가분들은 그래, 좀 이렇게 독창성을 좀 그 아이디어를 접목하는 거, 예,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나만의 작품이 있어야죠. 네, 그게 중요하죠.
네.